ESG는 기업 경영의 필수 요소로 자리 잡았죠. 자연을 보호하고 윤리적인 책임을 다하며 사회적인 책임까지 다하는 ESG. 많은 분들이 ESG는 큰 기업에만 해당된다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요즘에는 스타트업과 중소기업 그리고 공공기관까지 ESG 전략이 확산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신지현 전문가님 모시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한 ESG 경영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MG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강연을 맡은 신지현입니다. 저는 한 10분 정도 ESG 관련돼서 강의를 할 예정인데요. 앞서 한 9분에 걸쳐서 ESG에 대한 설명을 들으셨다고 들었어요. 오늘은 ESG와 기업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많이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10분간 시작을 해볼 텐데요. 먼저 ESG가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된 이유에 대해서 크게 세 가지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다 돈에 관련된 이야기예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투자, 그리고 두 번째가 거래, 세 번째가 규제에 관련된 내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ESG 투자다라고 이야기할 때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ESG를 각각 비즈니스적으로 모델로 삼고 있는 경우에 투자를 좀 더 많이 받을 수 있다라는 뜻으로도 ESG가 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대체육을 갖고 있거나 기후 위기를 해결할 수 있는 탄소 포집 기술이 있거나 이런 경우에 ESG 투자를 받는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요. 또 다른 ESG 투자로는 기업에 우리가 돈을 투자할 때 리스크 관점으로 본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재무 성과가 굉장히 좋지만 환경적으로 오염물질을 배출하거나 기업에 리스크가 있으면 내가 투자금을 회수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기업이 지속 가능한 경영이 가능한지를 보고 투자한다라는 의미로 ESG 투자라는 용어를 쓰기도 합니다. 근데 이 투자 영역에서 두 가지가 더 있는데요. 한 가지가 대출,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조달입니다. 그래서 대출 같은 경우에도 요즘 금융권에서 ESG 경영을 많이 선포하면서 우리가 법인 대출을 해줄 때도 ESG 경영을 잘하는지 보고 판단하고 대출을 해주겠다라고 하는 경우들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시는 분도 대출을 받으러 갔더니 ESG 교육을 필수로 받고 인증서를 제출해야지 대출을 해주겠다라고 하는 사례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조달인데요. 우리가 국가, 정부 사업을 수주할 때 보통 나라장터를 통해서 수주를 하게 되는데 그런 경우에도 ESG 경영을 잘하는 기업에 가산점을 주는 제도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거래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대선 때 화제가 됐던 단어 두 가지 혹시 기억하시나요? 한 가지가 taxonomy, 그리고 또 한 가지가 RE100인데요. RE100이라는 것은 재생에너지를 2050년까지 100% 쓰겠다라고 하는 기업의 자발적인 이니셔티브입니다. 그래서 기업이 가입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대기업이 여러 군데 RE100에 가입이 되어 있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지금 1년이 조금 넘은 상황입니다. 근데 이런 RE100에 가입을 하는 이유는 예를 들어서 애플 같은 기업이 RE100에 가입을 하면 애플만 재생에너지를 잘 써서 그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애플과 그 거래를 하고 있는 협력사들도 같이 재생에너지를 써줘야지 그 RE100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애플에서 지원금을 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프라를 깔 수 있게 지원금을 줄 테니까 계속 재생에너지를 써라 라고 독려를 하는데요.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고 나면 아, 너네 아직도 재생에너지를 안 쓴단 말이야? 라고 하면서 거래관계가 끊기기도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애플에 납품하는 하청업체가 무려 200군데가 넘습니다. 그럼 그 중소기업들은 애플과의 거래관계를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RE100 혹은 재생에너지를 계속 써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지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규제입니다. 이 규제는 정말 중요한데요. 우리나라에 지금 굉장히 중요해지고 있는 중대재해처벌법도 ESG와 관련된 규제 중에 한 가지입니다. 근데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되던 날 중소기업에서 한 2, 3일 정도 공장문을 닫았다고 해요. 왜냐하면 1호가 되면 안 되기 때문이겠죠. 중대재해처벌법 1호가 되면 중대재해처벌법이 기사에 나올 때마다 우리 회사 이름이 계속 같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기업의 평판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가 있습니다. 이런 규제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중요한데 뭐 대표님이 감옥에 가실 수도 있고 그리고 벌금을 어마무시하게 낼 수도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기업의 평판이 한순간에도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이 기업에서 규제를 챙기는 것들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근데 중대재해처벌법 보신 것처럼 이런 규제는 한 번 생기면 잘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런 규제들이 무려 2010년 대비해서 5배 이상 굉장히 빠른 속도로 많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이 문제죠. 그러다 보면 우리 산업에서 챙겨야 되는 규제 그리고 리스크들은 어떤 것이 있는지를 잘 보시고 챙기시는 것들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규제가 유럽과 북미 지역에서 시작되는 규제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예를 들어 유럽에서 생긴 탄소 국경세를 예를 들어 보면 우리나라는 수출 의존도가 높은 제조산업 국가이기 때문에 자동차를 유럽에 수출한다고 했을 때 우리가 생산 과정에서 탄소를 많이 배출한다면 탄소세를 부과받게 됩니다. 그러면 영업이익이 줄어들겠죠. 그럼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도 이런 규제를 잘 지켜야 하고 탄소를 줄여야 되는 상황이 됩니다. 근데 그 자동차 회사뿐만 아니라 자동차 회사에 철을 납품하는 철강회사, 그리고 철강회사에 납품하는 하청업체, 이렇게 두루두루 잘해주지 않으면 이런 탄소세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체 기업, 공급망에 두루두루 영향을 미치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이 앞서 말씀드렸던 돈에 관련된 세 가지, 이 세 가지 말고도 저는 두 가지 이유가 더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첫 번째가 디지털 기술의 발전, 그리고 또 하나가 MZ세대의 부상입니다. 디지털 기술의 발전은 옛날에는 입소문을 통해서 사람들이 구전 효과를 보여줬었는데요. 요즘에는 어떤 기업이 소문이 퍼지면 그게 삽시간에 파워 블로거, 인플루언서, 그리고 유튜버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삽시간에 소문이 퍼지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드리면 어떤 빵 공장에서 기계에 밀가루를 붓다가 사람이 끼임 사고가 발생해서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을 했습니다. 이 사건이 발생한 것 때문에 기업은 굉장히 안 좋은 뉴스가 나왔는데요. 그 사망한 직원의 장례식장에 그 공장에서 만든 빵을 보냈다는 이유로 두 번째로 안 좋은 소식이 삽시간에 퍼지게 됩니다. 이것처럼 기업이 어떻게 직원들을 대하고 어떤 정책을 갖고 있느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해지고 기업의 투명성이 중요해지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MZ세대인데요. MZ세대, 원래 밀레니얼 세대와 Z세대를 붙여서 이제 MZ세대라고 얘기를 하는데, 밀레니얼 세대는 디지털 네이티브, 그리고 Z세대는 모바일 네이티브라고 해서 이들은 태어나면서부터 모바일과 디지털을 굉장히 자유자재로 다루는 세대입니다. 그래서 기존 세대랑은 좀 다른데요. 이미 이들이 임직원과 고객의 과반수 이상을 차지하기 시작하면서 기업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근데 이들은 행동주의자로서의 성격을 보여줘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내가 기업이 마음에 안 들면 회사를 나오거나 그 회사 물건을 안 쓰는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한테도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드리면 어떤 S그룹사에서 인센티브 전략에 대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근데 어떤 직원 한 명이 전사적으로 이 인센티브 제도는 합리적이지 않다라고 해서 전체 메일을 보냈고요. 그 메일 때문에 이 전체 그룹사의 인센티브 제도를 바꾸게 되는 사건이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MZ세대는 행동주의자로서의 면모를 보여준다. 그래서 기업들이 이제 다양한 이해관계자를 신경 쓴 경영을 해야 된다라는 것도 ESG의 굉장히 중요한 배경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두 번째 토픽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기업이 재무적으로 어떻게 ESG의 영향을 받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사실은 기업이 가장 신경을 많이 쓰는 것이 바로 돈에 관련된 문제일 텐데, ESG 경영이 정말 뜬구름 잡는 얘기가 아니라 ESG 각각 영역에 있어서 잘 하지 못했을 때, 이게 재무적인 성과에도 영향을 미치는구나 라는 것을 제대로 이해해야 기업이 제대로 ESG 경영을 하는 시대가 오겠죠. 그래서 첫 번째로는 환경에 관련된 부분인데요.
혹시 그 포스코의 용광로가 멈췄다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태풍 힌남노가 발생을 하면서 이 포스코에서 철을 녹이던 용광로에 물이 덮쳤습니다. 그래서 용광로가 멈추게 되면서 포스코에서는 분기의 영업이익이 무려 47% 정도 감소하는 사건이 발생을 했는데요. ESG에 굉장히 신경을 쓰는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기후위기, 환경과 사회가 우리 기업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구나라는 것들을 체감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업이익이 손실을 보는 걸 신경 쓰게 되면서 요즘에 ESG의 이중중대성 평가라는 용어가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업이 환경이나 사회에 미치는 영향도 물론 평가를 해야 되지만 환경과 사회가 우리 기업의 재무성과에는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를 쌍방향으로 평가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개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디올 알마니 사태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텐데요. 올해 있었던 일입니다. 디올 알마니라고 하는 명품 기업인데요. 여러분들 그 명품 기업 하면 무슨 생각이 나시죠? 정말 그 가죽 장인들이 한 땀 한 땀 바느질을 해서 명품백을 만드는 장면을 생각하실 수 있으시죠? 근데 실제로 이 디올 알마니에서 중국 업체에다가 용역을 줬는데요. 그 중국 업체에서 굉장히 열악한 환경에서 화학물질을 맡으면서 불법 체류자들이 그런 가방을 만드는 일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390만 원에 이르는 명품백을 만드는데 임금을 한 8만 원도 채 받지 못하면서 굉장히 열악하게 일을 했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태리에서 전체적으로 막 신문기사에도 나고 기업의 평판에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미쳤는데요. 그냥 이태리에서만 그친 것이 아니라 이 사건이 발생한 바로 다음에 우리나라의 명품 기업 매출에도 직격탄을 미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매출이 급감하고 매장에 와서 실제로 이 사건이 어떻게 해결되었는지를 묻는 소비자들까지도 굉장히 많이 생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노동환경 이슈에 관련된 S 영역에서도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마지막은 거버넌스 영역입니다. 아마 이거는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요. 우리나라에 남양유업과 매일유업이 있죠. 그래서 원래는 이제 매출이라든가 시장 점유율 이런 것들로 굉장히 팽팽하게 경쟁을 했었는데요. 일련의 사건들을 겪으면서 남양유업이 매출이 급감하고 역전해서 매일유업이 굉장히 부상하는 그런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2012년도에 남양유업에서 갑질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물건을 밀어내기를 하거나 아니면 대리점주들한테 폭언을 하거나 이런 사건들이 발생하기도 했고, 그리고 최근에는 남양유업 그 전 회장께서 개인의 목적을 위해서 회사 돈을 이용했다라는 횡령 사건이 발생을 하기도 해서 일련의 사건들이 계속 연달아 발생을 하고 그 매출의 영향, 바로 영향을 미쳐서 영업이익이 무려 100% 가까이 감소하는 사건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해당 이슈는 이제 거버넌스 이슈인데요. 이렇게 환경, 사회, 거버넌스 영역에 있어서 어떤 ESG 경영에 대한 리스크가 발생했을 때, 아, 이 기업의 매출 그리고 영업이익에 직격타로 영향을 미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ESG와 기업이 어떻게 연결이 되고 기업들이 더 이상 ESG를 미룰 수 없는 굉장히 기본적인 경영 이념으로 삼으셔야 되겠구나라는 것들을 강조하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MGTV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강연도 너무 잘 들었습니다. 저희가 꼭 모시고 싶었던 분 중 한 분이셨는데요. ESG 관련 활동을 굉장히 많이 해오고 계시잖아요. 관련해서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글로벌 IT 기업에서 10년 이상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다라고 하는 CSR 부서에서 업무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배경을 토대로 ESG 관련된 책을 두 권을 썼는데요. 한 권으로 끝내는 ESG 수업이라는 책과 그리고 ESG 생존 경영이라는 책을 공저를 했습니다. 그래서 스타트업에서도 일하고 지방공기업 평가원에서 ESG 전담 강사를 하기도 했습니다.
굉장히 많은 이력을 해오셨군요. <laughs> 큰 기업뿐만 아니라 스타트업과 공공기관 혹은 작은 기업들까지 ESG 전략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사실 어떻게 말할 수 있는 걸까요?
그 강연에서 강조드리긴 했었는데요. 그래서 ESG가 이제 유행처럼 이렇게 엄청난 바람이 분 게 한 3, 4년 전인데요.
네.
그때는 가장 먼저 대기업이랑 정부기관에서 ESG에 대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기업에서 수출 기업들이 먼저 ESG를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정부기관에서도 ESG 확산의 원년으로 삼겠다라고 해서 ESG를 먼저 끌고 가는 모양새였는데요. 최근 들어서는 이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공공기관이랑 중소기업 그리고 스타트업까지 ESG가 좀 내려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공공기관 같은 경우도 기재부라든가 행안부에서 평가를 받거나 아니면 공시를 할 때 ESG적인 요소가 굉장히 강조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중소기업도 한 3, 4년 전만 해도 대기업처럼 자금도 여력 있고 인력도 여력 있는 곳만 하는 것 아니냐라고 말씀들을 많이 하셨는데 이제는 중소기업도 좀 탄소국경세처럼 대기업이 요구해서 해야 되는 경우들도 생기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타트업은 정부 지원금을 받을 때나 대출을 받을 때 그럴 때도 ESG 경영을 좀 잘해야 관련된 돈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제도들이 생기고 있고요.
네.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투자 관련된 부분을 이야기해 주신 거네요.
네. 투자, 거래, 규제 다 해당이 됩니다.
보통 대기업 사례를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 중소기업이나 스타트업의 ESG 사례도 따로 있을까요?
네, 요즘에는 중소기업이나 스타트업에서도 ESG를 좀 많이 챙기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그 ESG를 리스크 관점으로 챙기는 경우들입니다. 예를 들면 뭐 중대재해처벌법이라든가 이런 규제는 큰 기업뿐만 아니라 5인 이상 사업장에도 다 해당이 되고 있기 때문에 해당이 되는 산업군이나 그런 곳에서는 이제 챙겨야 되는 상황이 되고 있고요.
네.
그리고 대기업에서 중소기업으로 ESG 실사를 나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랑 비즈니스 거래 관계에 있는 협력사가 ESG 경영을 잘하는지 잘 보기 위해서 이렇게 실사를 가서 점검을 하고 잘하면 거래가 계속 이어지는 경우들이 생기고 있고, 글로벌에 수출하는 기업들도 아무리 작은 기업이라고 하더라도 고객사에서 요구하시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을 좀 챙기고 있는 실정입니다.
네.
스타트업 같은 경우는 좀 비즈니스 기회로 이용하고 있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대기업과 스타트업의 ESG의 차이는 뭘까요?
굉장히 좋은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네.
아무래도 대기업은 부서도 다양하고 하다 보니까 이 부서별로 ESG를 어떻게 내재화시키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하시는 시행착오가 이제 ESG가 엄청나게 바람이 불었을 때 환경 캠페인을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 근데 환경 캠페인은 좀 일회성 캠페인이기 때문에 ESG 경영이다라고 이야기하기는 좀 쉽지 않고요.
음,
그 원래 기업에서 부서별로 하던 일에 ESG를 잘 녹여내서 하는 것들이 ESG 내재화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뭐 구매부 같은 경우에도 우리도 파트너사, 협력사를 구할 때 이왕이면 ESG를 잘하는 기업한테 거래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거나 하는 것들을 부서별로 할 수 있는 역할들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대기업 같은 경우는 그렇게 부서별로 내재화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워낙 자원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한정된 자원과 인력으로 뭐부터 해야 되는지 우선순위 결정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다 할 수 없다라는 걸 일단 인정을 하셔야 되고요. 한정된 자원, 시간 그 안에서 우리가 뭐부터 했을 때 가장 효과성이 좋고 비즈니스적으로 뭐가 우선되는지 이런 것들을 판단해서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무래도 소규모 기업들은 ESG를 실천하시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으시겠네요.
네, 아무래도 한정된 자원으로 하셔야 되다 보니까.
네.
근데 다 흔히들 좀 오해하시는데요. 그러니까 ESG 그러면 뭐 환경 캠페인이라든가 뭐 대기업이나 하는 굉장히 어려운 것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들이 많아요.
음,
하지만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그 근로계약서 체결이라든가 취업규칙이라든가 그 노동 환경에 관련된 굉장히 기본적인 것들을 챙기는 것이 ESG의 시작이기도 합니다.
음,
그리고 특히나 뭐 IT 기업 같은 경우는 요즘에 개인정보를 굉장히 많이 다루시잖아요.
어,
그런 개인정보 보호라든가 정보 보안 이런 것들도 ESG S 영역에 해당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은 가장 기본적인 것을 챙기는 게 ESG의 시작이다라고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특히나 요즘에는 우리나라의 공시 규제화가 되고 있어요.
네.
그래서 2026년부터는 2조 원 이상 상장사, 그리고 2030년부터는 모든 상장사가 공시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속가능 경영보고서나 이런 것들을 공시를 하셔야 되는데 스타트업 같은 경우는 굉장히 빠르게는 5년 안에 상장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 기업 같은 경우는 좀 야심이 있으신 스타트업 대표님이시라면 처음에 창업하시면서부터 ESG와 관련된 데이터도 축적하시고 관리도 하시고 기본적인 체계들을 잘 갖춰 놓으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네. 네. 음. 말씀해 주시는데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 ESG를 평가할 수 있는 지표가 현재 따로 있을까요?
사실 ESG와 관련된 지표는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글로벌 전체 통틀어서 한 600개가 넘는 지표가 있다라고 하는데요.
음. 네.
요즘 들어서는 이제 그 지표들을 다 기업들이 챙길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지표를 좀 통일하는 작업들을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신뢰할 수 있는 지표로 이제 몇 가지가 부상이 되고 있는데 크게는 두 가지 지표가 있습니다. 평가 지표가 있고 공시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지표들을 잘 보고 체계를 갖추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이런 대기업 기준으로 되어 있는 지표를 다 맞출 수가 없기 때문에요. 우리나라 중기부에서 ESG 가이드라인이라고 발표를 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레벨 1, 2, 3로 되어 있는데 기업의 성장 단계별로 챙겨야 되는 기본적인 요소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확인해 보실 수 있는 ESG 가이드라인을 참고하시는 게 가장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그렇군요. 이런 기업의 ESG 활동이 사실 고객에게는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도 궁금해요.
네.
음.
사실 ESG 경영이 고객한테 미치는 영향도 물론 살펴봐야 되지만 이런 고객이 ESG 경영, 기업의 ESG 경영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도 쌍방향으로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그래서 먼저 ESG 경영이 기업 고객에 영향을 미치는 방법들은 제품 안전이랑 그 고객의 개인정보 보호 같은 것들이 해당이 될 텐데요.
네. 네.
뭐 예를 들어 우리가 식품사이다. 그런데 식품을 팔았는데 그걸로 인해서 뭐 배앓이를 한다거나 하면 안 되잖아요.
음,
그래서 가장 근본적으로는 제품을 안전하게 판매하는 것이 ESG 경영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고요. 이 고객 정보를 우리가 얼마나 잘 관리하고 유출되지 않도록 노력하느냐도 ESG 경영의 일환입니다.
음,
근데 또 반대로 소비자가 기업한테 요구할 수 있는 것들도 있는데요. 예를 들면 스팸 뚜껑 반환 운동이라고 해서 플라스틱 문제가 굉장히 심각해졌을 때 스팸 뚜껑을 쫙 모아서 소비자들이 CJ제일제당으로 보내는 것들이 있었어요.
음,
그래서 CJ제일제당에서 아, 그럼 우리가 점진적으로 이 플라스틱 뚜껑을 없애겠다라고 해서 최근에 스팸 혹시 사보셨나요?
어, 음. 최근에는 안 사봤습니다.
아, 건강식만 드시는군요.
<laughs> 아,
<laughs> 최근에 사보시면 이제 스팸의 노란 뚜껑이 없어졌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소비자가 기업을 움직인 사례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그래서 이렇게 쌍방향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들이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서로에게 좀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거네요.
네네.
오. 사실 스타트업이나 작은 기업이 초기 단계 ESG를 도입하면 어떤 장점들이 있을까요?
더불어서 그 ESG를 잘 했을 때 비즈니스 기회로 활용하시는 경우들을 좀 덧붙여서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요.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ESG 기반 오픈 이노베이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대기업에서 비즈니스 value chain을 개선하기 위해서 그런 ESG 관련된 협업을 많이 합니다.
네.
그래서 과거에는 우리가 이노베이션, 혁신을 하기 위해서 대기업에서 직접 R&D 투자를 한다거나 혁신 기술을 만들어내거나 했었는데요. 이런 게 내부에서 시행착오도 굉장히 많이 발생하고 하다 보니까 외부에 그 전문성을 갖고 있거나 기술력을 갖고 있는 스타트업이나 작은 기업들이랑 협업하는 사례들이 많이 생기고 있어요. 근데 ESG를 기반으로 해서 그런 사례들이 많이 생기고 있는데요.
네.
예를 들어서 스타트업이 친환경 패키징을 만드는 곳이다 라고 하면 식품회사랑 같이 협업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식품회사가 물론 친환경 패키징을 직접 개발할 수도 있지만 그런 스타트업이랑 협업하는 사례들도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기업이 이런 외부에 전문 기술을 가진 스타트업이랑 협업해서 ESG의 체질을 개선하는 사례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요. 또 한 가지 축으로는 아예 ESG와 관련된 비즈니스를 갖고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혹시 감자빵 드셔보셨나요?
감자빵 먹어봤습니다.
드셔보셨어요?
네.
정말 감자랑 똑같이 생겼잖아요. 그래서 거의 한 끼 식사로 먹을 수 있는 그런 감자빵인데, 이 감자빵을 만드는 그 농업회사 밭이라고 하는 기업이 있는데요.
네.
이런 기업은 원래는 아버지께서 감자 종자를 개발하시는 분이었어요. 근데 이런 종자를 개발하다가 이제 감자가 못생기거나 하면은 많이 폐기를 했었는데, 그걸 폐기하지 않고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연구를 하다가 감자빵이라는 제품을 개발해낸 겁니다. 근데 이게 궁극적으로는 그 지역에 젊은 사람들을 100명 이상 고용하는 일자리 창출, 그리고 그 감자빵을 파는 카페가 사람들이 줄을 서서 사갈 정도로 굉장히 인기가 좋아졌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지역 경제 활성화까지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 기업이 이렇게 좋은 긍정적인 영향을 확산할 수도 있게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 사례는 이제 제주도에서 다자요라고 하는 기업이 있어요.
네.
그래서 이 기업은 원래 제주도의 빈민가, 폐가가 굉장히 많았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거의 쓰러져 가고 하니까 이런 폐가가 하나 있으면 우범 지역이 되기도 하고 사람들이 쓰레기도 버리고 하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 폐가를 싹 고쳐가지고 숙박업으로 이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주도의 그런 문화도 그대로 살리면서 숙박업으로도 하고 수익도 창출하고 지역경제 활성화도 시키고 하는 여러 가지 이득을 차지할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지역을 발전시키는,
그래서 이렇게 아예 ESG를 비즈니스적으로 모델을 갖고 수익 창출을 하시는 경우들도 많이 생기고 있는 실정입니다.
오, 확실히 처음부터 ESG 실천을 하려고 딱 목표를 정해두면은 더 부가가치가 많아지는 것 같아요.
네. 네네.
기억에 남으신 특이한 ESG 사례가 또 있으실까요?
보통 우리가 HR 인사팀에서 우리가 ESG 이야기를 할 때 다양성, 포용성에 관련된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네.
기업에서는 성별을 먼저 챙겨요. 그래서 우리 직원 중에서 성별이, 그러니까 여성이 몇 명인가, 몇 퍼센트인가, 그리고 임원 중에 여성이 몇 퍼센트인가, 그리고 이사회에서 여성이 몇 퍼센트인가, 이런 것들을 체크합니다.
오. 네. 네.
근데 그것이 그냥 단순히 몇 퍼센트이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기업에서 그들의 다양성이 얼마나 기업의 경쟁력에 영향을 미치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음.
그래서 왜 그러냐면 뭐 예를 들어 어떤 기업에서 콜센터 직원이 50%가 넘게 여성이에요. 그럼 그 기업은 다양성 포용성이 좋다라고 할 수 없는 것이, 포용성 같은 경우는 이런 다양한 사람들이 그들의 역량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문화를 갖추고 있느냐가 포용성인데요.
네. 어.
콜센터 직원들은 뭐 목소리를 낸다거나 의사결정권에 참여하거나 이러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다양성 포용성이 좋다라는 것은 그들이 다양한 관점으로 기업에 얼마나 목소리를 내고 경영에 참여하고 하느냐, 이런 부분들이 중요합니다.
음. 확실히 사례를 통해서 말씀해 주시니까 더욱 이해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마지막으로 질문이 남아 있는데요. ESG는 뭐뭐다. 이렇게 한 단어로 말씀해 주신다면 어떻게 말씀해 주실 건가요?
굉장히 어려운 <laughs> 질문인데요.
네. <laughs>
저는 미래에 기업이 갖춰야 할 당연한 요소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지금은 어떻게 보면 기업들이 숙제처럼 억지로 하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뭐 사다리 걷어차기 이런 표현도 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대기업이라든가 선진국이 이미 발전을 한 다음에 후진국이라든가 개발도상국 그리고 중소기업이 발전하는 기회를 박탈한다, 이런 표현도 쓰는데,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기업이 처음에 창업을 하면서 당연히 지켜야 되는 기본 요소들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당연히 지켜야 할 요소가 되어서 처음부터 ESG를 준비하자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네. 오늘 강연 그리고 토크쇼까지 너무 잘 들었습니다. 전문가님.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ESG 전문가 신지현 전문가님과 함께 ESG 경영 어떻게 실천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지속가능 전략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작지만 강한 변화의 힘이 모든 기업에게 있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